번역가는 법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가지 언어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세 가지는 장애를 넘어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조건을 넘어갑니다. 번역가는 첫 번째로 번역을 하는 그 법을 이해해야 합니다그 법을 청취해야 합니다. 전통적으로 중국에서는 불경을 그들이 아나함이 되기 전까지는 번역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나함을 증득한 후에 번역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아나함은 욕계의 위욕을 끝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욕계에서 번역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육계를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욕망에 의해서 미혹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최소한의 조건입니다. 또 다른 조건은 그들은 번역하는 법을 이해해야 됩니다. 이 번역을 책임지는 사람들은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낮은 단계에서는 아나함이고 높은 단계에서는 깨달은 스님들이 번역을 합니다. 아공은 무엇입니까? 수행할 때 우리 목적은 여러분이 아공을 깨닫게끔 하는 것입니다. 이 아공은 무엇입니까? 아공을 경험할 때 아라한이 됩니다. 그들은 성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것이 아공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성의 욕망에 지배를 받지만 아공을 깨달은 사람들은 이것을 보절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성의 즐거움에 쏟는 대신에 무지를 타파하는 데 에너지를 씁니다. 그렇게 해서 무지를 뚫을 수 있습니다. 성의 즐거움에 탐닉한다면 결코 진정한 지혜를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출가자들의 특별한 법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지혜를 열기 위해서 특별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출가자와 재가자의 다른 점입니다. 법공은 무엇입니까? 그는 아공을 깨닫게 한그 법에 집착을 합니다. 이 집착은 매우 미세해서 그는 법에 집착한다는 것조차 알지 못합니다. 그것이 법에 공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보살은 계속 수행해서 법에 미세한 집착을 없습니다. 그들은 전혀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살들은 아라한들보다 이런 집착을 되돌리게 할수 있는 더 많은 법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아라한들이 집착하는 법에서 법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또한 비법에도 집착하지 않습니다. 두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도입니다. 중도는 부처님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오직 부처님만이 중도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비제가 있습니다. 비제는 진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개념입니다. 진리에 대한 생각, 중도에 대한 생각이 없습니다. 그것이 비제입니다. 각 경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분에서는 경이 설하게 되는 인연을 설명합니다. 정종부는 경의 가르침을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통부는 경전을 널리 퍼뜨리고 경의 가르침에 따라서 수행하고 다른 사람에게 경을 가르치라고 합니다. 부처님이 경에 갖춰야 되는 여섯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설명한 모든 경은 이 여섯 가지 조건을 충족합니다. 먼저 신입니다. 두 번째는 문입니다. 세 번째는 시간입니다. 네 번째는 교주입니다. 다섯 번째는 장소. 여섯 번째는 청중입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들려고 할때 아난다에게 모든 경을 나는 이와 같이 들었다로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써 불경과 다른 외도의 경전을 구별하였습니다. 이 경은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후 나중에 결집이 되었지만, 아난다 자신이 부처님께서 들은 것을 정확하게 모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믿을 수 있고 정확합니다. 아난다는 부처님께서 설법을 시작하신 후에 나중에 출가를 하였기 때문에, 아난다가 부처님을 부처님을 동행하기 시작했을 당시에는 부처님께서 다시 전에 설명한 경을 다시 설해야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안 한다는 아주 굉장한 화제과 같은 기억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일단 부처님의 설법을 들으면 그는 결국 그것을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과거의 모든 그의 설법을 안한다가 알게끔 하였습니다. 신통력으로 안한다를 위해서 이 설법을 반복하였습니다. 그래서 안한다가 그것들을 모두 들었습니다. 어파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와 안한다는 공원불 시대에 서원을 바랬다. 그들은 부처님 앞에서 오리의 소원을 바랬습니다. 여기서 부처님께서 말하고자 하는 점은 가장 중요한 것은 불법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열심히 수행정진하였고 도를 성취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수행정진한다면 여러분도 부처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지식을 추구한다면 안 한다처럼 여러분은 그와 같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뒤처집니다. 이것은 수행에 대한 것이지 지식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식을 추구한다면 이것은 핵심을 빗나간 것입니다. 여러분은 대승에서 큰 이로움을 얻지 못합니다. 대승이 수행의 기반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개입니다. 수행을 하고자 한다면 개를 어기면 안 됩니다. 개를 어기면 이것은 법을 어긴 것과 같습니다. 법을 어기는 것이 개를 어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불법에서 큰 이로움을 얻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수행자가 아닙니다. 부처님을 믿고 법을 믿는다면 기본적으로 개를 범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개를 범하지 않는다면 두 번째 여러분이 필요한 것은 수행에 필요한 것은 견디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불교의 도덕의 기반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 지 내면이 스스로 압니다. 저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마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본능적으로 여러분은 무엇이 옳고 그른 지 압니다. 그렇다면 이 본능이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여러분은 인내하기 힘든 것을 인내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그것이 수행입니다. 이것이 이치에 맞지 않아도, 이것이 전혀 논리에 맞지 않아도 여전히 견딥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수행정진해서 도를 성취하였다. 부처가 되는 유일한 방법은, 이 불합리한 것을 견디고 어리석은 것을 견디고 약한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일하게 부처가 되는 길입니다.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딜 때 이것이 법인입니다. 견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인욕바라밀의 기반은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코 그들의 잘못을 탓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고치는데 시간을 쏟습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더 좋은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덕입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그들의 잘못을 찾는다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혀 대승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대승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미혹합니다. 모든 경은 네, 이이 같이 이내들었었로시작합합다 법을 을을을이이은은여분의자자으으로아아감의의합합다이이이이듣다다는의의의입입다다 여여부동입니다. 이것은 법을 듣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은 자성을 사용해야 됩니다. 자성에 의지하면 법을 듣는 것으로부터 감흥을 얻습니다. 법을 꿰뚫기 위해서는 자성에 의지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여여구동해야 됩니다. 산매에 들어야 됩니다. 경에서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 산매에 들어야 됩니다. 여기서 내가 이와 같이 들었다라고 했는데 나는 큰 자아 진아입니다. 그것은 여기 여러분의 어리석은 나가 아닙니다. 이큰나 진아는 이 어리석은 자아에 덮여 있습니다. 그것은 이 작은 나의 밑에 숨어 있습니다. 큰 나는 작은 나에 덮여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큰 나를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볼수 있는 것은 작은 나입니다. 어떻게 내가 합니까? 왜냐하면은 내가 여러분에게 틀렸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것이 작은 나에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틀렸다고 하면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이것이 작은 나가 큰 나를 벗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작은 나는 결코 틀렸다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너무 자신이 맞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큰 나는 작용을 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진짜 나가 아닙니다. 진짜 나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오직 미혹한 사람들만이 자신이 맞다고 믿습니다. 이 듣는다. 이 듣는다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안으로 돌아가서 듣는 것입니다. 자성을 듣습니다. 반응 법문은 자성으로 돌아가 듣는 것입니다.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항상 안으로 들어갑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잘못했다고 비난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합니까? 자연스럽게 나는 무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정당하지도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불당하다고 그 사람을 비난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합니까? 안으로 들어가서 내가 뭘 잘못했나? 살펴봅니다. 이것이 자성으로 돌아가서 듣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비난하고, 누군가가 여러분을 잘못 대우하고, 그럼에도 여러분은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자신의 번뇌를 듣습니다. 왜 상대가 그렇게 나쁜지 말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부당한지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자성으로 돌아가 듣는 것입니다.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자성에게 돌아가 듣습니다. 상대가 옳고 그린지는 상관 없습니다. 상대가 그르다는 것은 여러분이 자성을 듣지 못하게끔 하는 방해가 될 뿐입니다. 자성이 말할 때 자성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자성은 결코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불평을 하지 않습니다. 자성은 말합니다. 이래서 내가 잘못됐고, 이것이 내가 잘못된 점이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자성에 더 깊이 들어갈수록 여러분은 어디에서 내가 잘못됐는지 분명히 봅니다. 이것은 누구 다른 사람이 잘못이 아닙니다. 밖을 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항상 자신에게 묻습니다. 내가 번뇌로 온가? 그리고 다른 사람을 비난한 것을 멈춥니다. 이것이 수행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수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것을 이해하기까지는 10년, 12년이 걸렸습니다. 대개 보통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비난합니다. 밖으로 나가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상에 집착을 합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쫓아갑니다. 여러분 항상 무언가를 움켜집니다. 진실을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상을 움켜집니다. 여러분은 산 뒤에 숨은 것을 보지 못합니다. 내면을 고치지 않으면 여러분은 내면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밖을 나가지 마세요. 안을 보세요. 오직 빛을 안으로 돌려봅니다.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혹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능험경에서 여러분의 미혹을 어떻게 끝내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에 집착을 합니다. 부처님은 설법하고 싶으실 때 오직 설법을 하였습니다. 부처님은 이 경에서 시간에 대한 집착을 깨뜨리고자 합니다. 부처님에게 시간은 관계가 없습니다. 그는 결코 법을 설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항상 법을 설합니다. 부처님은 쉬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부처님을 볼수 없지만, 부처님은 다른 곳에서 법을 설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또한 여기에서 이미 법을 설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부처님에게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처럼 시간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작은 애고는 내가 맞고 당신이 틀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미혹입니다. 그렇게 작은 나는 그렇게 기능합니다. 부처님은 여러분을 도와서 잘못을 고치게끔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법이 존재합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법을 설합니다. 우리의 잘못을 알게 하고자 할때 법을 설합니다. 부처님은 시간을 초월합니다. 이 경에서 3세의 시간이 관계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거기 집착을 합니까? 과거도 얻을 수 없고, 현재도 얻을 수 없고, 미래도 얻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기본적으로 과거의 본 것, 그것은 더 이상 거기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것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그들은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10년 전에 결혼한 사람이 오늘의 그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집착을 합니다. 우리는 상에 집착을 합니다. 우리는 과거가 의미 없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첫 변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사랑하는 그 즐거운 상에 집착을 합니다. 혹은 과거에 싫어한 그 사람의 상에 집착을 합니다. 그것이 작은 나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곡을 합니다. 미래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미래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과거의 즐거운 기억에 집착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미래에 투영합니다. 나는 똑같은 즐거운 일이 미래에도 일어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현재에 대해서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재가 과거만큼 즐겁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계속 괴롭힙니다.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하는 고통입니다.